자, 봅시다. 진동수는 몰라, 나도. 알았지? 나도 진동수 이거 먼저 옥타브 음계 잘 몰라. 몰라도 돼. 이런 거 하나도 몰라도 풀 수 있어. 알았지? 지수 법칙만 잘 알면 시동 켜라. 시동. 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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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. 시동 켜야지, 그치? 자, 한 옥타브는 몇 개의 반음으로 이루어져 있대?
열두 개.
열두 개. 근데 우리 문제가 한 옥타브가 뭔 말이야? 여기 도부터 그 다음 도까지가 한 옥타브야, 그치?
네.
근데 한 옥타브 올라가면 진동수가 몇 배가 된대?
두 배.
두 배가 된대지, 그치? 그럼 봐봐라. 봐봐. 처음 도에서 도의 진동수가 뭔가 있겠지, 그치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 번 올라가야 다시 도야, 그치? 이해됐니? 진동수가 몇 배씩 된다고? 여기서 여기까지? 두 배, 그치? 그럼 한 번 올라갈 때마다 몇 배씩 된다는 거야? 이에 십이분의 일승배. 그렇잖아. 열두 번, 뭐지? 열두 번 올라간 게 열두 번 곱해진 게 이가 돼야 된다는 거잖아. 문제가. 이해돼? 일정한 비율로 증가한다니까. 일정한 비율이 증가한다. 봐봐, 모르니까 일정한 비율이 증가한대. 일정한 비율 증가, 일정한 비율 증가. 이렇게. 일정한 비율. R이 몇 번 증가해야? R이 열두 번 증가해야. 즉, 그 R이 얼마란 얘기야? 이에 십이분의 일승이란 얘기야. 이해됐니? 근데 도보다 하나, 둘, 셋, 네 번 높은 요 자리 미는 처음 녀석의 몇 배니 물어보는 거잖아. 즉, 이 값을 물어보는 거죠. R의 네 제곱이 얼마니? 오케이? 그럼 R의 네 제곱이 얼마겠어? 여기다 네 제곱하면 얼마야? 이에 삼분의 일승. 답 쓰면 돼, 알았지? 네, 답이야. 오케이?